이렇게 뛰면 귀엽다.
귀엽다, 진짜. 개땡이 치는 험한 언니와 홍기.
<laughs> 지금 이거 잡혀있는 거야, 인질로. 이 새끼도 볶을까요? 형님, 이 새끼 볶을까요?
이 새끼도 볶을까요? 닭갈비를 볶지 않으면 넣겠습니다.
어. 토끼 닭갈비 해볼까요?
토핑 추가! 토핑 추가! 르네 모임의 끝.
담배, 담배, 담배 찌우고. 담배 가려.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할 거고요.
어, 뭐래, 그. 응.
무슨 소리야, 대체.
아니지. 아니, 아니, 걔 구라가 진짜 이거 아니지?
<laughs>
이거 X고 S고 이게 아니야?
정신을 차려봐봐.
아니, 봐봐. 맞지 않아? 아니지?
확대해서 보고 있거든?
그렇지 않아?
S.
그치?
여기서 끊겠습니다. 뭔가 웃기다. 여자는 소주를 마실 때 가장 솔직해진다. 소주를 마실 때 가장 본능에 충실해진다.
우리 무슨 얘기했는지 안 담기, 안 담기지?
당연하지.
아, 그치.
모조리 모자이크지. 미친 여자 등장! 미친 여자 등장.
그 너무 좋아서 눈 가리고 웃는.
이 여자가 우는 이유. 그냥 저스트 앤팀의 안무 영상을 봤을 뿐입니다. 이틀 막.
곧 있으면 여덟 시. 아니야, 일곱 시 삼십오 분이야, 지금. 레전드.
짠!
짠. 우리 미라클 모닝 했다. 레전드.
<laughs> 아, 언니 내가 다 일일이 모자이크 해야 된다고. <laughs>
미안합니다.
미친 언덕.
すみません。
미친 언덕.
ルネ様。すみません。
이래서 애네랑 있으면 둘을 못 찍어. 그러니까.
이지랄 존나 해서. 今日の 앤데이 本当に嬉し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타키상으로 인터뷰 でした. 다들 뭔가 소식자시들이시기 때문에
아니야.
소식자? 누가 소식자야?
하나를.
우리 모두가
아, 패트 이거구나. 난 패트 그 큰 패트 말한 줄 알았는데.
소녀들의 모임에 빠질 수 없는 소주 패드.
<laughs>
내가
<laughs> 아니 얘 왜 빼놨어?
얘를 왜 뺐어?
<laughs> 야, 훔키 왜 빼놨어?
왜 왕따 시켜? 야, 왜 누가 뺐어?
아버지.
뭐야?
메뉴 변경.
여진이야? 누가? 아니, 여기 지금 여, 방금 소리 지르는 사람 있어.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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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데이 대기 중. 어.
파란색 없나? 파란색 저거 저거.
파란색, 파란색.
어.
아, 앤데이 시작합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타키가 솔로곡해서 너무 감동해서 울어버린 언니고요. 아, 부러워 죽겠네. 아, 부러워 죽겠네. 이거 뭐야?
의준 혼자 아니야?
아,
어머, 의주라고? 아우.
아, 좋다.
아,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어, 유, 유마가 대박이야.
유마가
아니,
아니, 유마, 유마 어떤 결심을 한 거야, 진짜.
미쳤어. 유마가. 유마가.
누가 널
자, 와이엑스 레이블 소속 그룹 엔티의 형라인 후마랑 케이를 이제 아빠랑 엄마라고 부르는 거고, 천구백구십팔 년생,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오 세대 아이돌 중에 압도적으로 나이가 많은 축에 속하면서
장동질한다.
와우.
팀 내에서 어른 섹시와 육아를 담당 중입니다. 조합명은 이제 논패스명은 아니키즈라고 해서 형님, 아니키가 일본어, 이제 일본어로 이제 아니키가
음.
형님, 형아.
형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형님즈라고 해서 아니키즈인데 정말 최근까지도 본인들이 최근까지 그 사실을 몰랐었다는 사실이
막술이 확실히 땡기네요. 뭐야, 언니가 그린 거예요?
이 모든 사건의 시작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언니가 그린 거 아니야. 이거 그 일본 예능에서 직접 그린 거.
맞아요. 정확히 정확히 체크하셨어요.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 여러분, 이게 후마예요. 이게 후마고 이게 K입니다.
음.
반대일 줄 알았는데.
네, 말도 안 돼요.
와, 핵심을 찔렀어.
무슨, 무슨 뜻이야?
후마가 K를 비가 오는 날에 코트를 덮어줬던. 심지어 후마는 K보다 칠 센티미터 더 작습니다.
팔 아팠겠다.
작은데 비가 오는 순간 어?
확실히 그러네.
형! 하면서 이렇게 덮어줬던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 에피소드를 이제 예능에서 얘기를 했다가
남자 행동.
확실히 키 작공이 좋네요.
좋죠. 자, 이것도 심지어 네.
어머!
오오오오오오오.
아, 부러워!
네, 본인이, 본인들이 이렇게
누가, 누가? 후마가 케이가.
아니, 어떤 부럽지? 저런 똑같이 있네.
본인들이 또 이렇게 직접 해주셨고 또, 또!
아! 오오.
이렇게.
아,
이거는 장, 이게 올해 초에 그 엔하트라고 팬미팅에서 이제 또 재현해 주셨던 순간이에요.
아 좋겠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실제로 연습생 때 있었던 일화였고, 하, 여러분 자기보다 칠 센티미터보다 큰 형한테 코트를 덮어준다는 행위 자체가 너무 너무 사랑,
진짜 팔 아프겠다.
비가 진짜 많이 왔나 보다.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걸 빼놓으면 안 되잖아요.
뭐 어떤 거요?
쿠마가 비 맞는 걸 싫어한다는 거.
맞아요. 후마가 물에 젖는 걸 싫어하고 추운 걸 싫어해요.
완전 핵심. 어.
핵심을 찔러셨어요.
그래서 그 엔싱 예능에서 다, 다 수영장 빠지는데 후마는 수영장 절대 안 들어가.
맞아요.
무조건.
맞아, 맞아.
근데 물에 젖는 걸 싫어하시는 분이 K한테는 형 비 맞지 마세요 하면서 자기보다 큰 형한테 코트를 뒤집어 씌워줬죠.
복근이 무서운 거 아니야? 어. 참 깍듯하네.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던 거죠. 두 번째, 자, 이거는 뭐냐면 다 후마가 K한테 써줬던 생일 트윗이에요.
특검해야 됩니다. 뭐라는 거야?
처음에는 지켜주겠다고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켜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그때 이렇게 코트를 씌워줬던 것처럼 지켜드리겠다고 하는데, 두 번째, 이천이십이 년엔 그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내 하나뿐인 K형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지켜주는 것보다 내가 지켜주는 것보다 지켜지는 것이 더 많은 것 같다라고 느낀다.
아. 에? 아, 뭐야 이거.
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고 싶다. 어, 그래서 계속 자기 형으로 있어달라라고 해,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이게 제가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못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 보세요. 검과 방패로 앞으로도 지구의 평화를 지킵시다. 검은 여기서 K를 뜻하고요. 방패는 후마를 뜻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을 아는 사람.
너무 무서워. 몰라요?
너무 무서워. <laughs>
<laughs> 의구 뻔해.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자, 이제 denial 극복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잘 나와.
어.
에?
어떻게 만지는 거야? 표정 이상해.
아, 링귀걸이 좋다.
여러분,
에?
어머!
자, 들어보세요. 여기서 후마가 막, 네, 마구마구 주구, 주무르는 것이 허벅지입니다.
이거 둘이 안 어울릴 거지? 그건 모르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서 주, <laughs> 주물렀던 것이 허벅지고요.
특검해야 됩니다. 특검해야 돼요.
허벅지인데 후마가 이거를 막 주무르면서 아주 단단합니다.
어머, 어머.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굉장히 했습니다.
야, 야, 앞에 계시잖아.
굉장히 했습니다. 후마도 K를 한 입 하고 싶다. K의 허벅지를 한 입 하고 싶다라고 말했고요.
아.
이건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영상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안 틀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 K가 벌떡 일어나서 의주를 제치고 후마한테 안기는 영상이거든요.
네, 의문생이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둘이 붙어 있어서 아는 게 아니라 굳이 굳이 의, 의주를 넘어가서
어. 굳이 굳이 넘어가서 옆에 있어서가 아니라.
스파이 있습니다. 여기도 홈핑가 있습니다.
그래, 익숙한 품에 안기잖아.
나도 편해.
익숙한 품에 안기는 거지.
자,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태민.
태민이요. 후마 아니야, 후마.
태민이죠. 샤이니죠. 이 계정이 뭐냐면 후마의, 후마가 열다섯 살 때 만들었던 페이스북 계정이에요.
아, 진짜 진짜
열다섯 살. 후마가 열다섯 살. 후마는 지금 스물일곱 살이에요.
어, 아니,
일본 나이 일본.
일본 나이로 스물일곱 살입니다.
아,
십이 년을 태인을 좋아하고 있었던 거죠.
우와.
이 인터뷰 굉장히 글자가 많아가지고 제가 네, 세줄 요약을 해드릴게요.
세줄 요약해주세요.
자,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오, 오.
이, 이 둘을.
와, 전중.
자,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의 몸매는
레전드네.
어머.
샤이니 태민 씨나 멤버 K군 같은 체형이지만 저와는 골격이 달라서 포기했어요. 자, 여기서 이상이라는 말.
동경하는
이상형? <laughs>
미친 여자 등장.
자, 말도 안 돼. 자, 그리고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자, 살아보니까, 일단 살아보니까 자기한테 flirting을 해가지고 일단 살았어. 근데 왼수 남편이야.
왼손 앞은 참 좋죠.
<laughs> 귀여워요.
아.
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또 안 나오네요, 씨발. <laughs>
かわいい、顎についてるカレー。かわいい。
わざわざです、これ。
うざ。
わざとです。もっとつけようかな、じゃあ。
ねえ。ねえ。
자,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우리 느낄 수 있는
잠깐만, 이상한데요? 이상한데요?
네, 봐봐. 우리 이 두 개의 영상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거. 한 살 차이여도 연상은 연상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거지.
응, 응.
왜냐면 너무 어려. 한 살 차이여도 내가 챙겨줘야 되는 존재야. 내가 제지해야 되는 존재.
동생이다.
동생이다. 그것이 또 이 커플의 굉장히 큰 매력 아니겠습니까?
인정따리, 인정따. 불가, 금수, 인증.
자, 감당을 근, 이거 영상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네. 이 영상은 제가 굉장히 근생 인증이 가능한 영상이라고 보는데 K가 여기서 모자를 확 던져.
아, 그거다.
후마가 확 잡아. 이 사진들은 제가 왜 모아놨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후마가 K를 하고 있죠. K 포즈를 하고 있죠.
응, 응.
근데 K가 그러면 후마를 포즈하고 있죠. F.
어. 응?
근데 항상 이 포즈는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냐면 항상 후마가 장난으로 K를 먼저 들어.
운명이죠.
우리 K형 이렇게 들어. 그러면 K가 후마 하면서 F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와.
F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육대 싸움 싫어.
맞습니다. 그 후마는 내가 정, 장담할 수 있는데 단 한 번도 자기 스스로 F를 만드신 적이 없어요.
그니까, 맞아, 맞아.
아니, 지금 여기 그 아육대 정장 two shot이 나왔어야 했어.
어쨌든 항상 그런 포즈로 이 에프케이 포즈가 이루어진다. 굉장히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그럼요.
감동이네.
자, 이것은 후마가 먼저 K를 좋아했고 그걸 K가 받아줬다는 증거물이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맞지요. 맞지요.
와우.
맞지 않습니까?
선우 강자 명확하네요.
네.
<laughs> 그 뭐냐, 그 마지못해 네 라고 하는 게 너무 웃겨.
그러래 그러세요.
아, 그러네 그러세요. 왜냐면 항상 후마가 먼저, 그럼 K가
그냥 장난기 많아서.
네?
닥치, 님 닥치세요.
<laughs> 근데 항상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닥치세요. 항상이면 확실히 이상하네요.
항상이에요, 항상.
이상하네.
그러니까
반복되면 이상해지죠.
이게, 이게 모두 후마가 먼저 F 포즈, 아니, 그러니까 K 포즈를 해서 F 포즈가 K가 들어주는 겁니다.
음, 아, 이건 살, 설명이 어렵다.
항상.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떡밥들이에요.
와우.
사실 아까 그 원더풀 월드에서 제가 좋아했던 그 순간인데, 이때 이제 무슨 상황이냐면 K가 후마의 머리를 쓱 쓸어주는데 후마가 그때 K 허리를 확 잡는 영상인데, 이것도 참 좋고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이에요.
어, 술 앉은 거 봐.
자,
못생긴.
마초 하트 K 삼아 평생 행복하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하고 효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효도합시다.
전 딸로서 효도합시다. 저희 고맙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
레전드 비주얼이다.
좀 먹자. 라면 사이에 넣을 거야.
그래? 맛있겠다.
아, 빨리 끼라고.
뭐 하는 거야?
버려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약간 수학여행 스타일.
뭐예요? 우리 우정 포에버. 먹자.